네, 지금 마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고 있어요.
카메라맨, 카메라.
카메라. 네, 안녕하세요. 요번 카메라맨을 맡게 된 유튜버 대머리맨입니다.
네, PC 마크는 처음인데요.
자, 지금 여기는 PC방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아, 조용히 해봐.
지금 저희가 친구들인데
안녕하세요, 신수영TV입니다.
지금 저희가 친구들인데 목욕탕에 왔어요. 놀러.
목욕탕에 놀러 왔다가
근데 컴퓨터가 좀 많이 내 거 주라고.
아, 저희가
먹지 말라고.
아, 내 과자는 먹지 마.
미친놈아.
저희가 그 뭐냐
왜 두 개로?
아니, 내가 안 먹냐고.
저희가 키를 잊어버렸다가 대머리맨 아니 뭐냐 제 이름이
싫어.
저 아저씨한테 키를 찾아달라고 했더니 진짜 찾아줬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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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카메라맨 월급 가자.
가져가. 하나만 먹어라.
과자를 가져가라고 주나?
하나만 먹어라.
응.
야, 야, 라이트.
PC방엔 과자죠.
야, 돼지를 죽여야지 오래 살지. 돼지를 죽이면 오래 살면 되지.
내 이름을 공개하지. 내 이름은 안 공개할 거야.
이거 몰라? 도제TV에서 이거 유행인데. 아, 옆에서 지금 일실방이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라이트님. 예고하는요.
근데 설치 어떻게 해?
아, 자리미 나와주세요.
아, 내가
카메라맨 바꾸세요. 조금만, 조금만.
안녕하세요. 초록이가 다시 카메라 잘 안 보이시죠? 지금 라이트 닮은 스티브가 서 있습니다.
뭐?
맞아.
넘어가, 야, 요리 지어라. 나무를 왜 던져요?
내가 막 만들어 보자.
던지고 싶어.
비밀번호 눌러.
저기 바로 옆에 늑대가 있네요.
근데 어차피 5분 남았어.
Oh, that I was a we
네, 유찬이가 너보다 먼저 시작했는데 유찬이 16분 남았어. 봐봐.
주혁이가 는 거야. 주혁이가 는 거야, 이거.
아, 주혁이 하는 거야.
쳐놨네.
라이트님의 카드입니다. 오, 라이트 카드.
주혁이 철없는
얘 이름 공개 또 했니?
이런 공개했어, 이미.
야, 주혁아, 네 카드 발표했어.
아, 내 카드! 아, 내 카드 아니라고.
네 이름도 발표했어.
알아. 난 이미 이런 공개를 해버려가지고. 네, 제 이름은 성주혁입니다.
맞아.
제 이름은 정재민입니다.
야, 저 초록의 이름은 귀요미 박유찬이에요.
극혐이죠? 아이씨, 또 퍼킹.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죽여! 죽어버려!
방송사고를 위해 익사를
죽어!
버려, 죽어, 버려, 죽어, 버려, 죽어. 어, 예.
라이트님!
의자 좀 앞으로 당기지 마.
라이트님!
아, 하지 마. 아, 근데 나 이거.
라이트님이 드디어 미쳤나봐요.
아니, 얘가 미친 거야.
아, 라이트님이 미친 거예요. 이거 봐요, 쭈!
근데 누가 너 좀 잘 참아?
아.
너 좀 잘 참아?
라이트님 별명은 쭈예요, 쭈.
아, 몰라.
쭈에서는 쭈! 다 같이 해보세요.
쭉!
다 같이. 하나, 둘, 셋!
나 뭐 사면, 야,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
쭈! 해봐요.
죽여버린다.
쭈! 와, 잘했어요.
아이스크림.
쭈쭈쭈쭈.
난 고추 코마늘 먹겠다.
쭈쭈쭈쭈. 빰빠바빠밤 빰빠빠바빠밤 빰빠빠빠빠밤 빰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
아, 잘못 썼다.
여러분, 이게 그 말로 만들던 키보드입니다. 키보드는 1988년에 탄생했으므로 키보드는 쭈!
아니야. 뭐야. 이상해.
제 오래 걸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계속 들어줘. 아, 제발.
알겠어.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 하면 할게.
얘, 쭈쭈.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안녕, G, G, 왜 안 돼?
아, 영어로 해야죠, 영어.
영어 했어.
뭐야, 이거. 영어, 라이트님 영영어 쓰시는 겁니다.
뭐지? 왜 안 돼? 안 돼! 아, 진짜.
자, 명명은 망했고요. 자, 다음 유튜브로 들어갑시다.
아니, 뭔 다음 유튜브야. 아니, 그렇게 들지 말고, 이렇게 잘 들어야지. 어, 그래, 그렇게.
초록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록이 TV입니다. 초록이가 오늘은 컴퓨터로 마크를 해볼 거예요. 엄청 귀엽죠? 아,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 시청자 여러분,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라이트 얼굴이 너무 지금 못생겼다고. <laughs> 방송사고가.
뭐래.
<laughs> 진짜.
아, 몰라. 나 명령어가 안 돼. 나 근데 지금 작업대를 만들 수는 있는데 설치하는 방법을 몰라.
아, 저기요, 영상을 찍을 거면. 야, 주혁아, 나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왜?
지금 뭐하냐? 아, 저기요, 잠깐만요.
어, 잠만.
방송사고가 있습니다.
나 또 안 돼. 나 이거 또 그게 됐어.
근데요?
나 또 이게 인벤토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인벤토리는 이거입니다.
아, 잠만. 응?